네, 시간이 되었으므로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35장 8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들에게 줄지니라. 아멘. 네, 날씨가 참 많이 더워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일교차가 많이 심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몸 조심을 하셔서 건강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3월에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이번 4월의 BCM 주제는 바로 지원입니다. 지원이라는 것은 개인이나 뭐 단체의 성장을 위해서 그 사람을 지지하고 돕는 것, 앞에 거 빼더라도 그냥 그 단체, 그 개인을 지지하고 돕는 것을 우리는 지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느 단체를 지원한다는 것은 그 단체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제 지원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친구나 다른 사람을 돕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그 사람이 잘 성장 또는 잘 되기 위해서 이제 돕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지원이라는 것은 개인이나 단체의 성장을 위해서 지지하고 또 돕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지원들을 하는데 그 역시 여러분들이 잘 성장하기 위해서 신앙 공동체에서 여러분에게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 공동체에서는요, 우리가 신앙 공동체가 여러분들에게 지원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신앙 공동체에게 지원하는 것이 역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이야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니까 이제 신앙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지원을 해 주어야 되겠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성장을 하면 여러분들이 신앙 공동체가 이제 더욱더 크고 성장하기 위해서 이제 지원을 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즉 신앙 공동체에서는요, 한쪽에서 계속 지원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신앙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신앙 공동체에게 이렇게 양방향으로 지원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지원 사이가 이렇게 지원을 계속하게 되면은 서로가 성장하게 되죠. 이것이 이제 신앙 공동체의 어떻게 보면 궁극적인 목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신앙 공동체가 개인을 지원해주면서 개인도 성장하고, 개인이 신앙 공동체를 지원해주면서 신앙 공동체 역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 공동체를 지원하는 이야기 또는 신앙 공동체가 지원하는 이야기는 성경 곳곳, 특히 신약에 조금 많이 나옵니다. 교회가 이제 세워지고 그 교회에서 어떻게 활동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지원이라는 그 주제를 조금 많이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은 구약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파를 이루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 지파라는 것은 하나의 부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파는 야곱의 아들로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스불론, 잇사갈, 단, 납달리, 갓, 아셀, 요셉의 아들 같은 경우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리고 베냐민까지 이렇게 총 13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지파 중에서 레위의 지파는 땅을 못 가지게 하셨어요. 고대 사회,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땅은 정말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이 땅이 있으면요, 땅에서 뭐 농사도 할 수 있고, 농사를 통해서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고, 또 땅에 집을 지어서 그 집 안에서 살 수도 있고, 땅이 정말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또 땅에서 뭐 가축도 키우고 이런 일들도 했었으니까요. 한마디로 땅은 의식주를 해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하실 때 각 지파에게 뭐 루벤 지파는 여기, 단 지파는 여기, 아셀 지파는 저기, 이렇게 각각의 땅 위치를 지정을 해 주셨는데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안 정해 주셨어요. 그 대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는 일에 종사하라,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해라, 이런 일들을 이제 주셨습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 아론의 자손들이 있습니다. 그 모세의 형 아론이죠. 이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될 수가 있었고요. 또 레위 지파 사람들만 성막 봉사에 이제 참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레위 지파 사람들은 20살부터 50세까지 성막 봉사를 참여했고요. 제사장들을 이제 도와서 같이 이제 제사 준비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성전을 건축하기도 하고 수리하기도 하고 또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레위 지파도 먹고 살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성막 건축, 성전 건축, 수리를 하기도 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하면 이제 먹을 게 없어요. 심지어 땅도 없습니다. 뭐 소출이 나지가 않는 거죠. 음식 생산도 전혀 안 되고 뭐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요, 레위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 나머지 12지파가 이 레위 지파를 도우게 지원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 사람들은요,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곡물로 이제 생활을 했습니다. 모든 지파가 하나님께 봉사만 하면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요. 또 반대로 이제 모든 지파가 자신의 땅에서 일만 하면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지원을 하게 하는 거죠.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를 이제 도와줌으로써 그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다른 지파들은 레위 지파를 도와줌으로써 레위 지파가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이렇게 도와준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이제 지원을 해준 거죠. 그래서 레위 지파도 살고 다른 지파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공동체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서로 지원이 잘 될 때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장을 하게 되지만요. 또 반대로 이런 서로의 지원이 없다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무너지고 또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도 잃어버리게 될 것이죠. 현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 공동체가 개인을 지원하고 개인이 신앙 공동체를 지원할 때는 아무래도 더 성장하고 더 올바른 교회가 될 수가 있겠지만, 만약 이렇게 지원이 없다면, 서로의 지원이 없다면은 정체성도 잃어버리게 되고 생활도 할 수 없는 그런 무너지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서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신약의 초대교회를 이제 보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원이란 개인이나 단체가 성장하도록 이제 지지하고 돕는 것이다. 그리고 신앙 공동체와 개인은 양방향으로 서로 지원을 해주고 또 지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또 이스라엘 공동체 역시 레위 지파와 나머지 지파가 서로 지원하면서 하나의 이제 공동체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은 신앙 공동체 이제 지원을 받고 있지만 나중에 신앙 공동체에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신앙 공동체에 도움을 받고 또 도움을 주어서 함께 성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주님, 이스라엘 공동체가 정말 서로를 지원해 주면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정체성도 가지고 또 생계도 살 수 있는 정말 훌륭한 공동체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 역시도 지금은 이제 지원을 받기만 하고 있지만 나중에 자라서 성숙해서 또 우리 교회를 또 신앙 공동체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런 지원들을 통해서 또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함께해 주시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